안녕하세요. 북구노인복지관 세라밴드 강사 최은지입니다. 한 주간 잘 지내셨나요? 코로나19 확진자가 많이 줄었죠. 하지만 방심은 금물입니다. 조금만 더 힘내시고, 자, 오늘도 앉아서 할 수 있는 운동을 준비해 봤습니다. 자, 밴드를 준비하시고요. 혹시 밴드 없으신 분들은 집에 안 쓰는 스타킹 같은 것도 가능하시니까 준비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운동하기 전에 꼭 준비 운동으로 몸을 충분히 풀어주시고요. 먼저 오늘 앉아서 양쪽 다리를 편안하게 뻗어보겠습니다. 자, 밴드를 발에 이렇게 걸어주세요. 자, 걸어서 밴드를 한번 이렇게 크로스 X자로 잡아주실 거예요. 그냥 하셔도 상관은 없지만 하시다 보면 이게 벗겨지니까 이렇게 X자로 잡아주시면 잘 벗겨지지 않아요. 자, 본인이 할 수 있는 만큼의 길이로 밴드를 잡아주시고요. 허리를 펴고 척추를 쭉 뻗어서 척추 곧추 세워줍니다. 복부 항상 긴장 늦추지 마시고요. 내 허리가 이렇게 굽지 않도록 허리를 쭉 펴서 시작하겠습니다. 자, 오른쪽 다리 먼저 시작할게요. 오른쪽 다리를 위로 쭉 뻗어 올리실 때 양팔로 밴드를 잡아당기며 자기가 들 수 있는 만큼의 다리를 들어주겠습니다. 자, 이때 다리 뒤쪽이 당긴다는 느낌이 살짝 드실 정도로 들어주겠습니다. 다시 한 번 더 해보겠습니다. 오른쪽 다리 위로 쭉 당길 때 허리 펴고 팔꿈치도 내 몸 쪽으로 뒤쪽으로 쭉 당겨서 등을 더 펴주시기 바랍니다. 자, 오른쪽 다리 이제 옆으로 고관절을 옆으로 이완시켜 주겠습니다. 오른쪽 최대한 자기가 벌릴 수 있는 만큼. 하나, 한 번 더. 오른쪽 옆으로 쭉 뻗어주세요. 다시, 자, 이제 마지막 동작. 발목과 무릎을 강화시키는 동작이에요. 자, 다리 쭉 뻗은 상태에서 팔은 당기시고요. 발등을 쭉 밀어 발끝 포인. 다시 발끝 몸쪽으로 쭉 당겨 flex. 자, 발목을 이용해서 발끝 밀어내고 발목을 또 당겨주겠습니다. 자, 평소 운동하신 분들은 괜찮은데 안 하시다 하신 분들은 종아리 뭉칠 수 있으니까 충분히 다리를 풀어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제 음악과 함께 시작해 보겠습니다. 다리 쭉 뻗은 상태에서 오른발부터 시작하겠습니다. 팔회관 실시하겠습니다. 허리 펴고 복부 힘주고 양쪽 오른쪽 다리 위로 들어 올려주겠습니다. 하나, 둘, 셋.
SMX on the beat.
허리 펴고 발끝 몸쪽으로 조금만 더 당겨주세요. 여섯, 일곱. 자, 옆으로 고관절 이완. 하나, 둘, 자, 벌리시는 만큼만 하시기 바랍니다. 넷, 다섯, 여섯, 일곱. 자, 발목 운동 갑니다. 발끝 포인, 발끝 밀어내고 당기고, 둘, 셋, 넷, 무릎 펴고, 다섯, 여섯, 일곱, 여덟.
SMX on the beat.
자, 반대 왼발 하겠습니다. 자, 위로 하나, 무릎 펴세요. 둘, 셋. 자, 당길 수 있는 만큼 더 당기고, 다리 들어올릴 수 있는 만큼 더 들어서 여섯, 일곱, 여덟. 옆으로 하나, 고관절 더 열어주세요.
SMX on the beat.
둘, 셋, 무릎 펴고 넷, 다섯, 여섯, 일곱. 자, 다음 발목 운동, 발끝 밀어내고 하나, 둘, 무릎에도 힘주세요. 셋, 넷, 포인, flex, 여섯, 일곱, 여덟. 자, 다리 토닥토닥 풀어줍니다. 자, 다음은 팔 운동입니다. 밴드를 자기가 할 수 있는 만큼 길이로 잡으시고요. 자, 왼손은 옆구리에, 오른손은 어깨 위에 이렇게 놓습니다. 자, 이때 팔꿈치가 처지지 않도록 팔꿈치를 들어주시고요. 자, 팔 앞에 상완 이두근 운동이에요. 팔꿈치를 쭉 펼 때 어깨부터 팔꿈치까지는 고정해 주시고 팔꿈치 접었다가 다시 펴줄 겁니다. 자, 팔꿈치 펼 때 팔이 움직이지 않도록 척추도 고추 세워주세요. 반대 왼팔, 이제 오른팔 옆구리, 왼쪽 어깨 위로 팔꿈치 들어 올리고 팔꿈치 쭉 폈다가 다시 천천히 접고 팔꿈치 폈다가 접어주겠습니다. 다음 두 번째 동작은 밴드를 등 뒤에 넘겨서 자, 한번 뒤쪽에서 실시할 거예요. 왼쪽 손은 옆구리, 오른팔은 머리 뒤, 등 뒤에서 팔꿈치 접어서 팔꿈치 내려오지 않도록 고정. 팔꿈치 사선 위로 쭉 뻗어줄 겁니다. 접고 다시 사선 위로 쭉 뻗을 때 어깨와 어깨부터 팔꿈치는 고정. 자, 이제 수직으로 들어 올릴 거예요.
허리 가운데, 오른손은 머리 위. 자, 팔꿈치 위로 수직으로 들어 올려 상완 삼두근 운동을 시작합니다. 팔꿈치 접을 때 마찬가지 팔 움직이지 않도록 고정. 다시 위로 쭉 뻗어서 사선이 아니고 수직으로 올라오겠습니다. 반대 왼쪽 팔도 마찬가지 오른손 옆구리 왼쪽 팔꿈치 접어 사선으로 쭉 뻗어주겠습니다. 접고 천천히 뻗었다가 접을 때도 천천히. 자, 이제 수직으로 왼손 천정 위로 쭉 뻗어 올려주세요. 접고 펴고 접고. 자, 이때 허리 움직이지 않도록 척추 곧추 세우고 등 활짝 열어주겠습니다. 팔 운동입니다. 밴드를 자기가 할 수 있는 만큼 길이로 잡으시고요. 자, 왼손은 옆구리에, 오른손은 어깨 위에 이렇게 놓습니다. 자, 이때 팔꿈치가 처지지 않도록 팔꿈치를 들어주시고요. 자, 팔 앞에 상완 이두근 운동이에요. 팔꿈치를 쭉 펼 때 어깨부터 팔꿈치까지는 고정해 주시고 팔꿈치 접었다가 다시 펴줄 겁니다. 자, 팔꿈치 펼 때 팔이 움직이지 않도록 척추도 곧추 세워주세요. 반대 왼팔, 이제 오른팔 옆구리 왼쪽 어깨 위로 팔꿈치 들어 올리고 팔꿈치 쭉 폈다가 다시 천천히 접고 팔꿈치 폈다가 접어주겠습니다. 다음 두 번째 동작은 밴드를 등 뒤에 넘겨서 자, 한번 뒤쪽에서 실시할 거예요. 왼쪽 손은 옆구리, 오른팔은 머리 뒤, 등 뒤에서 팔꿈치 접어서 팔꿈치 내려오지 않도록 고정. 팔꿈치 사선 위로 쭉 뻗어줄 겁니다. 접고 다시 사선 위로 쭉 뻗을 때 어깨와 어깨부터 팔꿈치는 고정. 자, 이제 수직으로 들어 올릴 거예요. 허리 가운데, 오른손은 머리 위. 자, 팔꿈치 위로 수직으로 들어 올려 상완 삼두근 운동을 시작합니다. 팔꿈치 접을 때 마찬가지 팔 움직이지 않도록 고정. 다시 위로 쭉 뻗어서 사선이 아니고 수직으로 올라오겠습니다. 반대 왼쪽 팔도 마찬가지 오른손 옆구리 왼쪽 팔꿈치 접어 사선으로 쭉 뻗어주겠습니다. 접고 천천히 뻗었다가 접을 때도 천천히. 자, 이제 수직으로 왼손 천정 위로 쭉 뻗어 올려주세요. 접고 펴고 접고. 자, 이때 허리 움직이지 않도록 척추 곧추 세우고 등 활짝 열어주겠습니다.
어르신들 오늘 어떠셨나요? 앉아서 하니까 조금 더 수월하게 하실 수 있으시겠죠? 일부러 밖에 나가서 운동하려고 하지 마시고 TV 보면서도 충분히 할 수 있는 운동이니까 매일매일 운동하시기 바랍니다. 자, 다음 시간에도 앉아서 그리고 누워서 할 수 있는 밴드 운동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